리드를 뺐습니다. 들어갑니다. 떨어뜨립니다. 빅 샷 허일영. 두 팀의 1쿼터 시즌 두 번째 S더비 출발을 했습니다. 홈팀 삼성의 공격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타이트하게 붙습니다. 오재현을 뒤로 하고 김시래의 석점. 자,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리바운드 다툼 과정 속에서의 반칙.
자, 이번에는 그 픽 게임이 여의치 않아서 지금 3포인트를 쐈는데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삼성은 꼭 살려야 됩니다.
오른쪽 코너 림을 통과합니다. 안영준.
네, 3포인트에 강한 안영준이에요.
예.
네.
경기 초반 또 증폭이 되고 있고요. 이동엽 지금도 뒤쪽 따라 들어왔던 아이자엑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삼성 선수들의 그 선수들 서로의 믿음.
안영준에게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그 신장이 큰 선수들이 내 외곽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뛸 수 있는 SK 컬러가 있죠. 자, 그러나 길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시래 뺐습니다. 2대1의 속공 outnumber 바운드 패스 도약하면서 속공 득점.
그렇습니다. 오늘 삼성이 그 굉장히 그 수비가 좋네요.
예. 최준용 밀고 들어가면서 자, 지금 또 한 번 파울이 선언됐고요. 말씀드린 대로 팀 반칙 상황인 삼성입니다. 좋은 분위기 그리고 잘 풀리고 있는 경기력인 것은 사실이지만 락 3초.
네.
자, 지금은 놓치면서 반칙입니다. 힉스의 반칙.
그렇습니다.
곧바로 우셰프와 교체를 해주고 있는 이상민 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페이크 동작 김현수 턱 샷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자, 공을 갖고 싸우는 과정 핸드볼 선언됐습니다.
네, 리온 선수가 이제 볼을 잡는 과정에서 이제 이동엽 선수가 핸드볼을 만들었는데 소중한 건 없겠죠.
네. 허일영 특유의 아름다운 물줄기 잠실 실내체육관에 무지개 떴습니다. 야금야금 점차를 벌려가고 있는 SK 허일영 득점 인정 상대 반칙.
그렇습니다.
빼줬어. 뒤쪽에서 block shot 아니라고 합니다. 윌리엄스
자, 파울 선언이 안 됐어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벗어나 공격 리바운드 다툼. 자, 쳐냈고 충돌. 자, 쳐냈고 충돌 충돌.
정교한 슈터인데 말이죠.
예.
네.
모습은 도노반 미첼 선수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자, 뺏어냈어요. 득점. 자, 이것도 삼성 입장에서 뼈아픈 결과.
자, 그렇습니다.
공격 실패는 SK 한 번에 아울렛 패스 길게 뿌려줬어요. 높습니다. 이원석.
오!
야, 못 살릴 것 같은 몸도 살려내네요.
자,
오른쪽 코너 한 번 고르고 뚫어냅니다. 득점.
아, 정말 잘했습니다.
정체가 된 가운데 해결해줄 수 있을까요? 반칙이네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그 이동엽 선수처럼 좋으면 가끔은 저렇게 한번 외곽에서 좀, 네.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나 끊어내서 마지막 슛.
인정이 일단은 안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슛 쏘기 전에 이미 그 shot clock이 울렸다는 얘기죠.
예. 계속해서 기회를 보고요. 자, backdoor 플레이 진행할 때 맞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삼성의 턴오버.
그렇습니다.
주고받는 두 선수 장민국의 석점 높은 퍼블탄 림을 찍습니다.
대단합니다.
바운스 패스. 분명히 선수 넘어간 가운데 일단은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네, 장민국의 파울 같아요.
이러면 화끈하게 불태우고 이제 퇴근을 파울아웃.
네.
Face-up 전환 최준용 빙글 돌았어요. 리드를 뺐습니다.
네.
서울 SK나이츠 1분 안쪽 들어와 있는 S더비 왼쪽 코너 허일영 안 들어가네요. 약해 보이네요.
네. 자, 링을 안 맞았어요.
예, 허일영 선수의 석점인데 쭉쭉 밀고 가면서 힉스의 왼손 들어갑니다.
네네. 자, 그 back to the basket 하면서 긴 그 궁금한데 일단은 지역 방어 같아요.
예,
네, 이런 부분에서 최준용의 이번에는 역할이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길었던 공격이만 원이에요. 시간 얼마 없습니다. 허일영 뱅크 shot 떨어뜨립니다.
네.
Big shot 허일영.
아, 허일영 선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이자 힉스 블락 피해내면서 올라갔고 반칙이에요.
네.
반칙. 자유투 two shot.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심판의 파울콜을 끌어냈던 아이자 힉스. 승패가 걸려있습니다. 1구 공격. 일단 동점.
네, 일단 동점이에요.
오늘은 자신들의 홈구장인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기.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 out of 만약에 메이드가 되면 out of bound에서 패스를 잡은 다음에 시간이 돌아가거든요.
예.
네, 그런 부분에서는 절대 그 작은 시간이 아닙니다.
들어간다면 삼성의 리드, 안 들어간다면 동점. 2구 들어갑니다.
자, 삼성이 일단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베이스라인에서 또 출발을 하는데요. 마지막 슛 최준용 길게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경기 끝.
그렇습니다. 아주 삼성으로서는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4연패 길었던 터널을 지나 서울 삼성 이 S더비에서 1라운드 복수에 성공. 최종 스코어 75대 74 한 점 차. 오늘 경기 삼성이 승리합니다.